요즘같이 또 추운 날 이렇게 목이 살짝 이렇게 올라가주면 따뜻하고, 얘는 딱 그냥 널널하게 입는 거 아니에요. 딱 정 사이즈로 입으시는 거예요. 제가 입은 게 엑스라지입니다. 엑스라지에 목이 폴라가 살짝 올라가 있는 거 해서 얘는 요런 가라 무늬가, 얘는 이제 꽃무늬로, 꽃무늬예요. 얘는. 해서 5번은 요런 칼라, 약간 이제 카키 브라운이 들어간 꽃무늬, 색감이 굉장히 고급스럽죠. 얘를 그냥 이렇게 하나만 입고 외투를 걸쳤을 때의 그 느낌은 이렇게 싼티나 보이지 않는 이런 이 디자인, 이 무늬들이 다 뭐라 그럴까, 일반적인 그런 나염이 아니라 브랜드 나염들이라는 거, 고급 브랜드 나염이라는 거, 그런 거. 저는 이게 다 뭐라고 하는데 못 외워. <laughs> 못 외워. 그래서 이런 나염 하나하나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신중하게 다 선택해서 옷을 만들거든요. 그래서 얘는 그냥 일반적인 원피스예요. 아까 걔는 이제 남방 스타일인 원피스였고, 해서 지금 이렇게 레깅스 안 입었을 때는 이렇게 정장 원피스로 이렇게 돼요. 이 정도. 그래서 왜 이렇게 거울이 다리가 가늘어 보여? 굉장히 제 발목이 굵은데 <laughs> 제가 짧은 원피스를 입으면 발이 가늘어 보이는 게 신기해서 그래요. 자, 요게 요 풀 지퍼 뒤 지퍼로 입었다 벗었다 하는 퀄리티예요. 그래서 요게 살짝 이제 밑에는 살짝 라인이 이렇게 힙 라인이 있어서 넉넉하지요. 그래서 원단도 굉장히 보풀 일어나고 그런 원단 아닙니다. 그래서 4번, 5번 48,000원이에요.